Hi hi hi. 가자. 바로 먹고, 캐릭터 바꾼다고 깜빡했다.
I can't believe he killed them.
깜빡했다. 아, 그거 했는데. 오지고 지리고 오리고 오지고 지리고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야하다고? 뭐에 무슨 상상하신 거죠? 하여튼 간에 그런 단어만 나오면은 이상한 상상만 하시니까 정말 우리는 저희 방송은 그런 방송이 아니고요. 정말 깨끗하고 클린하고 정말 도덕적인 방송입니다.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야해 저 여잔데. <laughs> 그렇게 말하면 내가 뭐 이상한 짓 한 것 같잖아요. 뭐 하시는 거죠? 정말 오해시거든요. 저는 그냥 할 줄 아는 일본어 한 것뿐인데 그런 식으로 나오면 제가 쓰레기가 되잖아요. 아, 핑 안 좋지. 아, 뚝뚝 끊기네. 아, 핑 300이네. 아, 너무 안 좋은데? 상상력이 풍부한 분이시군. 그런가 봄. 그저 단어 하나로 무한한 상상의 나라를 펼치셨어. 어머, 표정 봐. 표정 봐. 뭐야 저 표정. 어울려. 심지어 어울림. 아우, 칼 2개. 아우, 두 판 연속 칼 2개. 근데 핑이 300. 아, 나한테 왜 그러시는 거예요? 허, 불꽃놀이 해야 되는데 안 할 거야. 가자. 칼 있나? 칼 있으면 바로 달려들자. 칼 없네. 옆집? 옆집 갈까? 붐붐붐 붐붐붐. 칼, 칼, 칼. 마체테, 마체테 찾아야 됩니다. 도끼 있고요. 힘만 좋으면 도끼로도 벗길 수 있는데.
아, 도끼 아껴둘까? 한 명 죽었니? 아직 아무도 안 죽었는데. 도끼 아껴둘까? 이게 그냥 별로 안 센 애가 도끼로 때리면 그냥 도끼 내고도만 달지 가면 안 벗겨지거든? 어디있지? 톰이 불렀니? 톰이 불렀고. 아끼면 똥이 된다고? 아, 근데 이거 도끼는 아껴야 돼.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도끼로 때리는 것보다 도끼로 때리고 칼도 때려. 뭐 이것저것 때려. 칼 있다. 가자. 어딨어? 들어와. 어딨냐? 애들이 다 공격적이네. 제이슨 죽이는 파티인가? 아, 근데 핑 300이어가지고 이거 거리 일정 거리 유지해야 돼요. 얘들아. 뭐야, 트랩 그게 뭐야? 헐, 극혐. 트랩 하나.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나가. 그러면 트랩이 오른쪽에 있거든요? 어? 트랩 씹었어? 그럼 다시 나가. 이렇게. 그럼 다시 밟지. 그렇지. <laughs> 누가 해놨니? 차로 갔다. 아이고, 죽었네. 후! 머리에 빵꾸 나셨음? 건물 안에 들어가자. 큰일 날 뻔했고. 아, 쳐야 되는데 이거. 핑이 안 좋으니까 이게 너무 망설여진데.
기름만 넣으면 되는데?
Is that a person?
차키까지 다 있거든? 온다. 아, 근데 나는 못 넣어요. 나는 머리가 안 좋아가지고 넣는데 엄청 오래 걸려. 토미 안 내. 토미 기름 넣어.
Oh my God. What happened?
Hey, 토미. 오씨, 큰일 날 뻔했다.
No!
토미, get the weapon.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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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re. 토미, here. Here. 아, 그거 들지 말고 칼로 때려!
You like that, huh?
이걸 내가 여기다 밖에다가 버려놔야겠어.
You like that, asshole?
안 되겠어. 저 새끼 저거 눈앞에 있는 것만 들고 그냥 때리네 저거. 아무 생각 없어. 어? 내가 칼을 이렇게 밖에다 버려놔야 되겠어. 안 되겠어.
Thank God it actually fit.
그리고 내가 제이슨 집 가자. 어디냐 제이슨이. 어디야 저 위야 아래야.
Please, no!
제이슨 집 가.
Yeah! Fuck you, Jason!
혹시 모르니까 스웨터 일단 입고 옵시다. 혹시 또 아니 또 가면 벗겨놓고 대기하고 있었지? 차 시동 걸고 있는데 혹시 또 몰라 차 타고 나갈지. 이 자식들 이거 지들 살겠다고 나갈 수도 있어. 아, 근데 차 타고 나갈 것 같아. 내가 기름을 딴 데다 버려놨어야 되는데 저기 어디 막 산기슭에 나갔다가 버려놨어야 되는데. 일단 큰 집에, 아, 여기 아니야. 아, 저기야. 큰 집에 도끼 하나 있거든? 여유분 도끼 하나 있고. 통이 그냥 바닥에 있는 걸로 때려. 지금 내 그 마이크 소리 내가 옆에서 말을 해도 안 들어. 아, 죽었어 심지어. 야, 차 가지러 가자. 야, 이러면 안 되겠다. Hey taxi! Hey blue taxi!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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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나와, 큰 길로, 큰 길로 나와.
Go.
Go! 나와, 큰 길로. 여기 여기 있을게, 여기 여기. Hey taxi driver here! Hitchhiking! Hitchhiking man!
Let's go! Thank you, thank you. 합석. 합석 개좋고요.
예.
아, 두 판 다 쟤가 토미가 돼가지고, 와. 그냥 단순한 애가 토미가 돼버리는 바람에 게임이 너무 힘들어졌잖아. 왜 하필 쟤가 두 번 될 거야. 들어왔고, 나가고. 아, 토미만, 오, 아이고, 걸렸어. 아, 멱살 잡지, 그냥. 왜 그냥 어택으로 했지? 제이슨 이동 동선도 좀 이상해요. 인코스로 돌아야 되는데 왜 지가 바깥으로 돌고 난리야? 어어어어. 애가 데미지가 약한 애라서 지금 두 대 맞았는데 지금 쌩쌩하죠. 문 열고 들어왔어요. 포켓나이프 짜증나서 그냥 때려 죽이려나 보구나. 스태미너 이제 곧 바닥 날 텐데. 아, 안 맞았어요. 아, 끝나나요 여기서? 아이고, 애가 그러니까 딱 못 뛰게 만들어 놓고 <laughs> 잡네. 못 뛰게 만들어 놓고
Mommy is proud of you, Jason. But it's time to come home now.
칼찌 놓고 도망가도 멀리 못 가게 딱 못 뛰는 상태 만들어 놓고 잡네.